안녕하세요. 오곡이 무르익는 풍성한 추석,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소중한 명절 되시기 바라며 고향길 안전하게 잘 다녀오세요. 오늘은 저희 키핑장 오빠야 언니들 대품 군생들을 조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천천히 한번 보세요. 어떻게 잘 키우고 있나. 제가 보여드리는 이 군생들은 모두 자연 군생들이며 작게는 20두에서 많게는 100두 이상이에요. 보이시죠? 얘는 어마무시한 둥근잎 비치우리래. 아마 제가 80두까지는 셌었는데 80두 이상, 한 100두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세다가 말았어요. 그리고 얘는 나나후꾸미. 얘도 한 몸. 보시죠? 우리 언니들 하나같이 튼실하고 짱짱하게 잘 키우시죠? 잘 키우는 이유가 뭘까요? 이렇게 이쁘게 잘 키우는 이유가 뭘까 하면 우리 키핑장 오빠야들, 그리고 언니들, 그리고 친구들, 그리고 이쁜 동생들은 분갈이를 좀 자주 해주는 편이에요. 서로 이쁘고 서로 공유해 가면서 언니 나는 쪼글쪼글한데 어떻게 하면 언니 이렇게 잘 키워요? 오빠야 나 이것 좀 가르쳐줘요. 그리고서 이거 커팅도 할 줄 모르는데 커팅도 좀 해줘요. 서로 이렇게 하면 매일같이 일들을 잘 해준답니다. 그러면서 서로 이게 공유하니까는 애들이 이렇게 이쁘게 튼실하게 한 몸으로도 잘 키워요. 저희 키핑장은 모든 분들이 공유를 해가면서 이래서 어떻고 저래서 어떻고 얘는 뭐 때문에 이렇게 되고 쟤는 뭐 때문에 저렇게 되고, 그러니 이 방법도 한번 해봐라, 저 방법도 한번 써봐라. 본인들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가르쳐주고 도와주고 하시는 우리 키핑장 오빠야, 언니야들, 친구, 동생들 서로 공유해가면서 재미나게 키우시다 보니 이렇게 예쁘고 튼실하고 짱짱하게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.
우리 회원님들 부러우시죠? 근데 부러우면 지는 거래요. 저희 회원님들께서도 이렇게 풍성하고 짱짱하고 예쁘게 키우고 싶으시죠? 그러면 흙을 자주 뒤다보세요. 물 배수가 잘 되는지, 흙이 딱딱하지는 않았는지, 물을 줬을 때 배수가 물이 쭉쭉 빠져주면 괜찮은데 물이 화분 밑으로 빠지지 않고 화분 위에 넘치면은 흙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그러면 흙이 딱딱해져서 배수가 잘 안 되고 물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. 잘 안 빠지는 거예요. 물이 화분 밑으로 배수가 안 되고 화분 위로 넘치는 경우는 한번 확인을 다시 해보면 흙이 딱딱해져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거를 분갈이를 해주시면 돼요. 뿌리 쪽에 통풍이 잘 돼야 애들이 활착이 잘 되거든요. 통풍이 안 되면 뿌리가 고사돼요. 고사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애들이 죽어나가는 거고 분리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저희 언니들은 참 부지런해요. 그거 확인 다 해서 열심히 분갈이를 자주 해준답니다. 그래서 뿌리도 짱짱하고 튼실하고 이렇게 군생들도 잘 키우고 있지요. 저희 회원님들께서도 이렇게 키우고 싶으시면 분갈이도 좀 자주 해주시고 분갈이 시에는 꼭 뿌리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조용한 하우스에서 환희 혼자서 주절주절 두드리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웃음꽃 가득한 연휴 보내세요.